자, 안녕하세요. 양구군 서포터즈 동네형입니다. 박수근 미술관이란 곳에 왔는데 올해 새로운 공간들이 조성되어 있다고 해서 급히 한번 와봤습니다. 박수근 선생님의 작품들을 정보화시켜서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다양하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. 컴퓨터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간들을 통해서 예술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박수근 선생님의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공간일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. 자, 이런 뭐 증강현실에 관련된 이런 공간들도 있고, 그리고 뭐 굳이 길게 설명하지 않으셔도 아시죠? 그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의 다양한 컬렉션들도 저쪽 다른 관에 전시가 되어 있고, 이 공간은 디지털화된 그리고 현대화된 작품들을 전시해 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라키비움은 도서관, 기록관, 전시관을 합쳐놓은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기 앞쪽에는 도서들이 있고요. 이렇게 터치스크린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작품들에 대한 주제, 알고 싶은 작품 유형별 종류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. 터치하면 이렇게 관련 작품에 대한 설명들과 작품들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기존에 정형화된 그냥 일반화 작품들이 아니라 이렇게 3D로 전시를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의 이목과 집중을 받을 수 있게끔 전시를 잘 해놓은 공간입니다. 요즘 아무래도 디지털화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생동감을 느낄 수 있고 뭔가 그 시대를 좀 이해하기 쉽게 만든 이런 작품들이 더 각광받는 것 같습니다. 3D 관련된 작품들 뿐만 아니라 미디어 아트라고 하죠. 이렇게 브라운관을 통해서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작품들을 통해서 아티스트가 어떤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는지 재해석할 수 있고 시대에 맞게끔 전시화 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작품을 어떻게 그리게 되었는지, 어떤 의미로 표현을 했는지도 이렇게 많이 걷지 않아도 가만히 서서 영상에 집중할 수 있게끔 점점 흥미로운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왔을 때랑 올해 왔을 때랑은 또 다르네요.
자, 이 공간들은 전체적으로 이제 봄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테마로 박수근 선생님의 작품을 잘 담아둔 공간인데, 이곳은 이제 실감형 콘텐츠 체험존입니다. 이 공간이 이제 물이 흐르는 시내를 표현한 것 같아요. 이 옆에 보면 이제 물이 흐르고 있고 저기에 고기들도 있고요. 이렇게 걸어가면 꽃길로 변합니다. 박수근 선생님 하면 놓칠 수 없는 작품이죠. 작품을 통해서 스토리텔링화하고 관람객과 상호적인 반응을 통해서 작품과 친화하는 인터랙티브한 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. 자, 올 여름은 산과 들, 바다로 휴가를 가는 것도 좋지만 양구로 오셔서 박수근 선생님의 다양한 작품들을 감상하면서 시원한 휴가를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